가을 마중. 레인코트깃을 올리고 바람이 나부끼는 거리에 서 있다. 훅하고 파고드는 바람을 매정실이 내치려는 듯 옷깃을 단디 잡아 여미어 챙겨본다. 그래도 막을 수 없다는 것을 인지하면서 그냥 내버려 두기로 한다. 머리채는 산발한 백정의 모습으로 변해만 가고 제갈 길 몰라 하는 코트깃은 노스텔지어의 손수건 마냥 한다. 어디 따뜻한 집에라도 그런다. 그렇게 찾아간 집엔 진한 커피향이 풍겨대었고 낯선 음악들이 귀를 간지린다. 도무지 알아들을 수 없는 외계어를 나불대밀까. 중독된 듯 귀를 쫑긋거려 보지만 결국 모르겠단다. 그 또한 내버려 두기로 한다. 창넓은 곳을 차지하고 진한 커피를 홀짝인다. 북악이 훤히 바라보이는 풍경. 애련한 눈빛으로 흠모하듯 그런다. 금방이라도 벗이 되어줄 것만 같은 기대를 품고. 한양시계는 똑딱이며 가는데 덜어낸 커피는 혀끝에 여운을 남기고 사라져간다. 그 향기에 실어 애련한 시를 적어 띄운다. 그럼 누군가 와줄 것만 같다는 기대를 담고서 다시 거리로 나온다. 가로수 잎들이 외진 곳으로 쌓여들고 그렇게 온기를 나누려는 애잔함으로 읽힌다. 사방으로 나부끼는 옷자락은 제갈 길 몰라 하는 내 마음만 같다. 내 그리움은 어디쯤 가고 있는 걸까?